미스터 클러치. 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문상열의 월드스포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태일인데요. 이 차전 안녕하십니까, 문상열입니다. 예, 한국 케이비오 리그에서 이제 한화 이글스가 이제 뭐 사실상 꼴찌를 뭐 확실하게 굳혔다고 봐도 되죠. 예, 끝없는 연패가 이어지고 있는데, 예, 보통 이제 팀을 전력을 만들려면 팜팀에서의 선수 육성, 그러니까 드래프트 잘해야 되죠. 그리고 아마추어 이제 프리에이전트 계약, 그리고 트레이드도 또 잘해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오프 시즌에 또 이제 대어급 프리에이전트 계약, 이런 게 이제 뭉쳐져야, 예, 메이저리그에서는 이제 월드시리즈 우승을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뉴욕 양키스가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제 이천구 년 그 십오 년 사이에 이제 월드시리즈를 다섯 번을 우승할 때 이제 조토리 감독하고 조 지랄디 감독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 여섯 번 우승 이후 최다 그 기간 동안에 최다 우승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왕조를 이제 구축한 건데, 그때 당시에 이제 뭐 대어급 프리에이전트들을 계약을 해서 양키스가 돈으로 우승을 한 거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아시나요를 그 거기 양키스의 당시 우승의 다섯 명들을 누구인지를 제가 살펴보려고 해서 아시나요를 잡은 겁니다. 우승의 주역이 누구냐면요, 모두 팜팀에서 성장을 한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 선수들이 모두 등번호가 영구결번이 되고 양키 스타디움 마뉴멘트 파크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버니 윌리엄스하고 마리아노 리베라는 그때 당시 아마추어 프리에이전트 계약을 했고, 앤디 페티트와 호르헤 포사다, 데릭 지터는 드래프트를 통해서 양키스 유니폼을 입은 선수입니다. 자, 오십일 번 외야수 버니 윌리엄스요. 십육 년 동안 활동했어요. 그리고 사십육 번 좌완 앤디 페티트. 앤디 페티트는 한 번 이렇게 그 양키스에 있다가 팀을 떠났죠. 그리고 휴스턴에 있다가 다시 또 양키스로 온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십 번 포수 호르헤 포사다. 그리고 이 번 유격수 데릭 지터, 사십이 번 마무리 마리아노 리베라인데요. 이 선수들 다섯 명, 앤디 페티트만 제외하고 모두 양키스 유니폼을 입고 그리고 또 양키스 유니폼으로 끝난 선수들입니다. 예, 그러니까 윌리엄스를 제외하고 네 명이, 버니 윌리엄스를 제외하고 네 명이 모두 천구백구십오 년에 데뷔를 합니다. 아주 공교롭죠. 예, 버니 윌리엄스 기타 잘 쳐요. 은퇴하고 나서 또 재즈 앨범도 내고 또 라틴 그래미상 후보에도 오를 정도로 굉장히 음악성도 갖추고 있는 그런 선수였습니다. 외야수였죠. 발도 빨랐어요. 천구백구십 년에 예, 지금 이제 메이저리그 드래프트 모두 끝났죠. 지난주에. 앤디 페티트가 이십이 라운드에 지명이 돼요. 호르헤 포사는, 포사다는 이십사 라운드. 근데 이 선수들이 결국 팜팀에서 이제 육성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특히 호르헤 포사다 같은 경우는 포수인데 팔 년 만에 주전 포수가 돼요. 예, 그리고 예, 페티트도 그렇고 데뷔가 굉장히 늦죠. 그러니까 지터 같은 경우는 구십이 년에 지명이 되고 일 라운드 지명이죠. 그리고 구십오 년에 데뷔하니까 기간이 굉장히 짧죠. 예. 예, 이런 다섯 명이 사실은 양키스가 월드 시리즈를 우승할 때 주역입니다. 그리고 프리에이전트들은 어떻게 보면은 그 전력에 이렇게 힘을 보태준, 어떻게 보면은 그 주축 선수의 에, 양념 역할을 잘 해줬다고 보는 거죠. 그것도 역시 또 그 제너럴 매니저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한화가 지금 이런 걸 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 케이비오 리그 한번 지금 볼까요? 예, 제가 지금 올해 주목하는 팀은 엔씨 다이노스의 우승 여부와 그 다음에 엘지 트윈스예요. 엘지 트윈스가 지금 승률 육 할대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죠. 올해 포스트 시즌에 진출할 경우 이제 이 년 연속인데요. 예, 지난 시즌에 이제 플레이오프를 갔는데 준 플레이오프에서 키움한테 일 승 에, 삼 패를 기록했죠. 그러니까 칠십구 승 육십사 패를 했는데 이게 천구백구십사 년 엘지 트윈스가 마지막으로 우승할 때 팔십일 승을 거뒀어요. 정규 시즌에. 그때보다는 게임 수가 에, 적었지만 그래도 칠십구 승은 구십사 년 이후 최다승입니다. 엘지가 최고의 충성팬, 로열 팬들을 갖고 있지만 성적은 뒷받침이 안 되는 팀이에요. 그러니까 서울 같은 프랜차이즈 두산 베어스하고 굉장히 비교가 돼요. 이런 점에서. 근데 이 엘지가 왜 이렇게 그러면은 돈도 많이 쏟아붓고 로열 팬들이 있는데 그럼 성적이 뒷받침 안 되냐? 여기가 항상 선수단 파벌들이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고참들이 뭐 투수는 투수, 야수는 야수, 뭐 예전에 이제 봉중근이 있을 때 이병규 그러면은 서로 헤게모니를 갖고 싸웠어요. 지금 다 한 명은 코치고 한 명은 해설자를 하고 있지만, 그리고 이 엘지 트윈스의 분위기가 젊은 선수들, 루키들이 성장하기 굉장히 어려운 환경이에요. 선배들이 갈궈요. 조금만 잘하면은. 그래 놓으니까 이 후배들이 위축이 돼요. 그러니까 좋은 그 선수들이 뻗어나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거를 지금 차명석 단장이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네 차례 한국 시리즈를 현대에서 우승을 이끌고 와갖고 엘지 트윈스 감독했잖아요. 금의환영하면서. 근데 이거를 잘 몰랐던 거예요. 김재박 전 감독이 그래서 엘지 트윈스에서 사실 실패한 이유입니다. 지금 차명석 단장이 이걸 잘 아니까 어떻게 이제 그걸 잘 꾸려나갈지. 그러니까 지금 이천이십 년도 시즌 초반부터 잘 나가는 건 저는 그런 점도 있다고 봐요. 근데 엘지 트윈스가요, 제가 장-, 방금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성적이 뒷받침 안 된다는 거.
삼 년 연속 가을 야구가 최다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구십오 년, 이때 구십사 년도에 엘지 트윈스 이제 두 번째 우승을 하죠. 그때 감독이 이광환 감독이, 이광환 감독이 가장 긴 플레이오프 진출에 다 이 년이 최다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신 엠비씨 청룡을 비롯해서 지난 삼십구 년 동안 감독이 열일곱 명이에요. 지금 류중일 감독이 십칠 대 감독이니까 평균 감독 수명이 예, 이 년이 조금 더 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독이 계속 바뀌죠. 성적이 안 좋으니까 예, 그런 건데, 류중일 감독이 지금 올해 계약이 만료가 되는데 한국 시리즈 사상 천구백팔십이 년 한국 시리즈가 출범하면서 두 팀에서 한국 시리즈를 우승한 감독은 김응용 감독이 유일해요. 해태 타이거즈하고 삼성 라이온스요. 메이저리그는 네 명의 감독이 있습니다. 버키 해리스라고 예전에 에, 워싱턴 세네터스하고 뉴욕 양키스를 우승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빌 맥케크니가 신시내티하고 피츠버그 파이러츠 우승시켰어요. 그리고 스파키 앤더슨 감독, 에, 신시내티하고 디트로이트 타이거스, 토니 라루사 감독이 오클랜드하고 세인트루이스인데, 양리그 감독은 이제, 에, 스파키 앤더슨과 에, 토니 라루사 감독이죠. 그리고 한국에서 세 팀 이상 한국 시리즈에 진출한 감독은 딱 한 명 있어요. 김영덕 감독. 김영덕 감독이 원년 오비베어스 우승시키고 삼성 라이온스 가서 한국 시리즈 진출하고, 그다음 빙그레 이글스에 가서도 한국 시리즈 진출했는데 그 두 팀에서는 우승을 못해요. 그래서 그냥 한 팀으로 우승은 끝나는 겁니다. 삼성에서의 통폐합 우승은 한국 시리즈가 없었기 때문에 두 팀 우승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예, 그리고 두 팀에서 한국 시리즈에 진출한 감독은, 그러니까 김응용, 김성, 김영덕 감독을 제외하고도 김인식 감독, 두산 베어스 있을 때, 예, 그리고 한화 이글스에서, 두산 베어스에서는 우승시켰죠. 그리고 김성근 감독은 엘지 트윈스하고 에스케이 와이번스, 에스케이 와이번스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경문 감독이 두산 베어스하고 엔씨 다이노스에서 한국 시리즈에서 진출을 했지만 우승을 하지 못했죠. 자, 한국 시리즈 우승 감독들은 그 팀에서 물러나게 되면 또 다른 팀에서 부르죠. 그러니까 여러 번 기회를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김영덕, 김응용, 김성근, 이광환, 강병철, 조범현, 선동열, 류중일 다 이런 케이스들입니다. 그러나 두 팀 우승은 딱 한 명뿐이 없다는 거예요. 김응용 감독. 자, 이천이십 년 지금 엘지 류중일 감독이 주목받는 이유가 지금 현재 승률 육 할대를 유지하면서 상위권에 있는데 과연 제이의 김응용 감독으로 탄생할 것인지, 그렇지 않으면 제이의 김영덕, 김인식, 이광환, 김재박, 김성근, 조범현, 선동열 감독의 전철을 밟을 것인지가 이제 그, 에, 기로에 있는 거예요.
김재박 감독이 현대에서 사 회 우승하고 엘지에 왔죠. 그렇지만 삼 년 연속 플레이오프 진출을 못 시키면서 에, 김재박 감독이 현대에서의 그런 우승도 평가절하받고 있죠. 류중일 감독은 삼성에서 사 년 연속 우승시키고 라이벌 엘지 지휘봉을 잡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이제 시월 달에 계약할 때 총 이십일억 원의 돈을 받게 하면서 이제 엘지 지휘봉을 잡고 있는데 올해가 계약 만료입니다. 엘지 구단이 만약에 한국 시리즈 우승이 무산이 됐다. 성적은 그래도 플레이오프는 가고 한국 시리즈 무산이 됐을 때 과연 재계약을 할 것인지도 관건이에요. 엘지 트윈스는요, 천구백구십 년 그 엠비씨 청룡 구단을 사면서 지금까지 딱 한 번 감독 재계약을 했어요. 예, 바로 이강환 감독하고만 재계약을 했고 그 외에는 계약이 만료됐을 때 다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류중일 감독을 지금 현재 성적이 좋고 저는 에, 가을 야구 가는 거는 거의 뭐 때는 당상이라고 보는데 한국 시리즈를 우승을 못했을 때 이 차명석 제너럴 매니저와 구단 고위층에서 류중일 감독 체제를 그냥 끌고 갈 건지 그렇지 않으면 새로운 감독으로 바꿀 것인지, 에, 그게 제가 보는 이천이십 년도에 시즌 후에 엘지 트윈스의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 문상열의 월드스포츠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